네, 안녕하세요, 서진입니다. 방금 택배 마무리하고 들어왔습니다. 뭐 결국엔 저 안에 저 에어라인을 하나 더 달아야 될 것 같아요. 링 blower를 하나를 더 달아야 안정적으로 지금 산소가 공급이 될 것 같아 가지고, 원래 지금 달-, 기존에 지금 달려 있는 게 사 점 오 킬로와트죠. 사 점 오 킬로와트짜리를 달아 가지고 저기 지금 사용하지 않는 금붕어실까지 다 커버가 될 정도로 풍량이 셌었는데, 뭐 제 생각에는 지금 사용한 지가 지금 팔 년이 넘었죠. 저거를 설치를 하고 스물네 시간 풀 가동을 한 지가 지금 팔 년이 넘었어요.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그래서 뭐 초기에 설치했던 것보다 아무래도 내구성이 떨어지지 않았을까, 에어량이 조금 많이 줄어들지 않았을까라는 판단을 해가지고, 어차피 금붕어실 같은 경우에도 조만간에 부활을 시킬 거기 때문에 뭐 두 번 일을 안 할 수 있게 요번에 그냥 blower를 하나 더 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택배를 오늘 빨리 이불로 마무리를 빨리 했어요. 지금 네 시 한 오십 분 정도 됐네요. 지금 오늘이 칠월 이십이일 네 시 오십 분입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그 최고로 큰 문제가 뭐 blower를 다는 게 문제가 아니고 벽에 구멍을 뚫어야 됩니다. 지금 저희 이 건물 벽이 콘크리트 벽인데 아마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두께가 될 거예요. 그래서 그 구멍을 갖다가 뚫어 가지고 배관 파이프를 갖다가 연결을 안으로 유입을 시켜야 되는데, 뭐 제가 직접 하기에는 뭐 시간도 없고 귀찮아 가지고 업체에다가 물어봤더니 한 이십만 원 돈을 부르네요. 구멍 하나 뚫는데. 그래서 뭐 제가 앞전에도 제가 구멍을 이거 초기 공사할 때 구멍을 제가 한 네 개를 제가 직접 다 뚫었었어요. 근데 뭐 하나 뚫는데 뭐 한 시간 정도면은 뚫을 수 있, 있기 때문에 굳이 이십만 원 주고 할 필요가 있나 싶어 가지고 지금 장비를 꺼내 놨습니다. 오늘 구멍을 뚫어서 오늘 작업을 하려고 꺼내 놨고, 지금 링 blower가 제가 지금 기존에 제가 대명에서 쓰던 거를 꺼내서 확인을 해 보니까 이 점 오 킬로그램짜리 한 개하고 일 킬로그램짜리 한 개가 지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당장 뭐 이 점 오 킬로그램짜리를 달게 되면은 너무 세요. 필요 없이 너무 공기압이 세게 나오, 나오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 힘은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일 킬로그램짜리를 달아 가지고 저 맨 끝에 금붕어동 있죠. 금붕어실, 아, 금붕어실이 아니고 저 제일 끝에 두 동 있죠. 두 동하고 금붕어실까지만 사용할 수 있도록 파트를 나눠 가지고 오늘 시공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노가다를 좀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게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하는지 그 과정을 한번 촬영을 해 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이 무선 마이크 있죠? 지금 노이즈 제거를 안 했어요. 얼마나 시끄러운지 한번 생생하게 보여드리고 싶어 가지고, 그래서 많이 잡소리가 많이 들어갈 겁니다. 서진열대어 초창기에 공사했을 때 그때 기분이 살짝 올라오기는 올라오는데 일단 한번 가볼게요. 아, 이쪽으로 갈게요. 어떤 식으로 에어라인이 설치가 된, 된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존에 달려 있는 거. 지금 밖에서 여기 보시면 밖에서 ring blower 파이프로 연결해 가지고 요런 식으로 에어가 들어옵니다. 지금 여기가 지금 굵죠? 여기는 보조 탱크예요. 요런 식으로 보조 탱크를 달아놔야지 압력이 안정적으로 이렇게 밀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두껍게 보조 탱크를 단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압력을 모아서 뒤쪽으로 가서 얇은 오십 밀리미터 파이프로 이렇게 쭉 가면서 이렇게 각 동별로 에어라인이 나눠지는 거예요. 지금 요 blower 한 개로 모든 수조의 에어를 다 공급을 했었는데요. 여기도 보시면 여기까지 이렇게 파이프라인 보이시죠? 여기까지 해서 에어가 이렇게 밸브가 달려 있고 에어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이 파이프 보이시죠? 여기 금붕어실까지도 들어가서 모든 게 에어가 커버가 다 됐었는데 지금 좀 지저분합니다. 안에 지금 창고를 이용을 해서 여기가 냉수어들, 겨울에도 히터를 안, 난방을 안 돌려도 저희가 사육이 가능한 냉수어들 보관하는 수조들인데 이런 식으로 에어가 들어가죠. 여기도 에어가 다 들어갔었어요. 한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여기를 다 썼었습니다. 그런데 여기를 쓰지 않고 막아놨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에어가 부족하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 라인 있죠. 이쪽 라인 삼, 삼, 구, 이십칠, 스물일곱 개짜리 두 동, 이렇게 스물일곱 개짜리 두 동을 분리해 가지고 불화를 달 겁니다. 요 끝에 것만. 그래서 여기를 커팅을 해서 잠궈 버리고요. 이쪽으로 에어라인을 연결을 해서 불화를 연결을 해서 따, 에어라인을 따로 만들 겁니다. 이쪽 라인만. 그러면은 이쪽 라인하고 저 안에 금붕어실까지 나중에 다 쓸 수 있도록 만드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요 뒤쪽에 지금 저 끝으로 들어가면은, 오른쪽으로 꺾어서 들어가면은 불화가 달려 있어요. 소리 좀 들리죠? 고주파음이 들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요 밑에다가 편하게 불화를 달려고 했는데, 여기에 달게 되면은 여기에 창문이 있기 때문에 소음이 많이 들어올 거예요. 여기 달면 참 좋기는 좋은데 시끄러워서 문을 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포인트는 여기, 여기 디스커스 라인 있죠. 여기 끝나는 지점, 여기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요 위쪽으로 에어라인을 빼서 저 끝까지 파이프를 갖다가 연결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구멍을 뚫어야 돼요. 예전에 제가 구멍 뚫었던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구멍이 뚫려 있죠. 이거 제가 뚫었던 거거든요. 지금 두께가, 콘크리트 두께가 지금 한 뼘이 넘습니다. 지금 요거를 갖다가 지금 구멍을 뚫으려고 제가 장비까지 가져왔습니다. 장비 꺼냈어요. 요걸로 지금 구멍을 뚫을 거예요. 이거 들지도 못해요. 엄청 무겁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구멍을 뚫고 요 기존에 쓰던 거 ring blower 요거를 갖다가 추가적으로 지금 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부속을 지금 다 사놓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한번 뒤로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딘지. 뒤쪽에 링, 기존에 ring blower 설치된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도 뒤쪽으로 안 가본 지가 오래돼 가지고 많이 지저분할 건데요. 모기도 엄청 많습니다. 저 뒤쪽으로 들어가면. 여기 지금 기존의 ring blower 설치되어 있죠. 이게 사 점 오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여기 스물네 시간 돌아가는 건데 여기로 지금 에어가 아까 전에 그 들어간 데 있죠. 이렇게 들어간 거고요. 아까 전에 보셨던 그 창문, 이쪽 창문 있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blower를 달아가지고 바로 파이프를 빼면은 베스트인데 시끄러우니까 하루 이틀도 아니고 삼백육십오 일 그 소음을 어떻게 계속 듣고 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하는 거는 요쪽에다가, 요쪽에다가 ring blower를 설치를 하고 파이프를 요까지 빼서 여기다가 지금 아까 전에 그 지점입니다. 여기가 제가 아까 전에 그 오동 그 디스커스 바로 옆에 그 포인트 있죠. 거기가 요 지점일 겁니다. 그래서 저기서 쭉 요까지 파이프를 빼서 여기서 구멍을 뚫어 가지고 지금 투입할 계획이에요.
<coughs> 해야 돼요. 저렇게. 이놈의 노가다 인생 잊을만 하면은 저런 작업을 또 시킵니다. 저희 실장이 제가 노가다 하는 모습을 볼 때 제일 멋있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멋있을 게 없어가지고 뭐 노가다 하는 게 멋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멋있는 모습 안 보여드리려 했는데 오늘 뭐 부득이하게 오늘 보여드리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하, 갑갑합니다. 너무 하기 싫습니다. 여기 앉으면은 아무것도 하기 싫어요. 그냥 가만히 앉아 있고 싶어요. 일단 조금만 쉬었다가 마음의 준비를 하고 안에 들어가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잠깐만요.